다음은 조원진 의원님 질의해 주십시오.
정보화진흥원장님, 잠깐 일어나세요. 2017년 그 문재인 캠프 가짜뉴스 대책단장 하셨죠?
예, 그렇습니다.
5월 7일 날 그만뒀죠?
예, 그렇습니다.
이유가 뭡니까?
제가 그때 선거 막판에 페북에 포스팅한 패륜 후보 글이 문제가 돼서 제가 도의적인 책임을 느끼고 사임했습니다.
그러니까 부울경 사람들 이 시각에 PK 바닥 민심이다. 패륜 집단의 결집이 무슨 부울경, 부산, 울산, 경산 사람, 경남 사람을 완전히 패륜으로 다 몰아버렸잖아요.
아,
어떻게 1년 반도 안 지났는데 그 패륜, 지금 패륜 가짜 대책 단장이라고 다 알고 있잖아요. 근데 어떻게 거기 들어가셨어요? 이거는 이 정부가요, 정신이 없는 거야 지금.
예.
국민들이 그렇게 망각이 심한 것 같습니까? 그 문제 생겨가지고 대통령 선거 사흘 놔두고 책임지고 그만둔 사람이 지금 정보화 무슨 원장에 그래 간 거예요? 앉으세요. 이게요, 앉으세요.
잠깐 제가 한 말씀 드려도 되겠습니까?
안 됩니다. 앉으세요.
예.
말할 가치도 없어요.
예.
지난 대통령 선거 때 4일 전에 책임지고 물러난 사람이 지금 1년 6개월도 안 돼가지고 거기 들어가가 앉아있는 게 그게 상식적으로 국민이 이해를 합니까?
다음에 기회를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 계신 분들 지금 뭐 일자리 문제 가지고 각 정부 기관이 난리가 났어요. 단기 일자리 마이너스 고용 나올까봐. 청년 일자리는 1999년 IMF 이후 최하입니다. 실업률 9.4%. 문제는 뭔지 아세요? 20대까지가 아니고 이제 30대, 40대까지 번졌다는 거예요. 30대가 지금 IMF 이후 최하입니다. 급속도로 올려 들어와가지고 급속도로 너무 무너져 버렸어요. 40대는 금융 이후에 최고입니다. 이게요, 아무리 단기 일자리 이렇게 땜빵질 해도 안 되는 겁니다. 안 되는 것은, 자, 제가 말씀 이야기했잖아요. 자, 성과급 다시 안 들고 오면 청년 일자리 반토막 난다. 두 번째, 지금 최저임금 인상 이대로 가면 다 죽는다. 세 번째, 근로시간 단축, 시간 가지고 해라. 이거 안 하고요. 무슨 그렇게 똥꼬집이 많습니까? 이렇게 지표상으로 다 나오는데 단기 일자리를 전 공공기관 공기업에다가 그것도 밑에 하청 주는 거기까지 해가지고 겨우 일자리 땜빵 3개월짜리 2개월짜리 교통공단에 지금 1100명 교육사, 이게 말이죠. 진짜 해도 해도 너무하는 거 아니에요. 국민들이 다 알고 있잖아요. 지금.
이거요. 참여연대 체면 세워주다가 문재인 정권이 망한다니까요. 빨리 안 되는 거는 접어야 돼요. 안 되는 걸 가지고 주물럭주물럭 하면 되겠냐 말이지 지금. 그러니까 20대에서 막을 거를 지금 30대, 40대까지 넘어갔어요. 제가 말씀드릴까요? 지난달에요. 60대 이상 일자리가 25만 개 늘고 30대, 40대 일자리가 24만 개 줄었습니다. 무엇을 의미합니까? 아직도 이 심각성을 모르겠습니까? 우리 새마을공고, 새마을운동회 회장님, 구미시장이 공사 다 해놨는 박정희 대통령 기념관, 유물관을 뭐 없애겠다 이래가 난리가 났어요. 이거 맞지 않죠? 운영비 문제를 거론해가지고 대구 경북 민심이 그것 때문에 완전히 또 난리가 났습니다. 아니, 의견을 여쭤보는 거예요. 이렇게 가가 되겠느냐 이지. 박정희 대통령 탄생 100주년 기념사진, 기념우표 하나도 양해 못해주는 정권입니다. 박정희 대통령에 대한 상반된 의견이 있어요. 그렇지만은 100주년 아닙니까? 기념우표 하나도 못 만들게 했는 정권이란 말이에요. 이거 이렇게 가가 되겠습니까? 나라가? 상식선에서 하라는 거. 상식선에서. 인사도 캠코더 인사를 하든 전라도 인사를 하든 상식선에서 하라는 거예요. 지금 그 전 정부를 다 통틀어 가지고 고용률을 올리려고 하고 있는 거 다 소문났잖아요. 그것도 상식선에라 하라는 거예요. 이제 여기에 있는 소위 말하는 좌쪽에, 진보 좌쪽에 있는 원로들이 많이 계세요. 이거요, 그냥 놔두면은 뭐 그냥 놔두자. 저 속으로는 아이고 놔둬버리라. 근데 뭐가
예, 우리 조원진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은 유민봉 의원님 질의해 주십시오.